움직임이 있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거는 그때 그냥 실패한 사건으로 끝났고 이것도 실패한 사건으로 끝났고 이런 식으로 그냥 생각했는데 이번 수업을 계기로 아, 이게 다 연결고리가 있고 나의 행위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행위가 지금 나 때에서는 내가 결실을 맺지 못하고 뭔가 실패하고 끝냈을 수도 있지만 이게 나가 우리 아들한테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거는 다르게 어떤 또 기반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현재 진행형이라는 표현으로 썼습니다. 네.
좋습니다.
비슷한 것 같네요.
<laughs>
<laughs>
집합되는 것 같아요. 동록계라는 단어 안에. 저는 교회 집사인데요. 이런 시국에 좀 기독교에 대해서 많이 실망을 하고 있어요. 저는 동학이 단순히 종교라고 얘기하기에는 그 안에 있는 정신이 너무 완벽한 거예요. 지금에도 딱 맞고 100년 전에도 딱 맞고 물론 시국이 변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동록계란 단어 안에는 신분, 울분, 평등, 자주, 그리고 미래까지 다 담겨 있다고 생각하고 기독교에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하신 후에 이제 모든 그 초대교회가 같이 모든 걸 같이 쓰고 평등하게 이렇게 하는 초대교회 시대가 있었는데 이 동록계가 집을 바치고 이렇게 같이 적장이라고 부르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까지 이어져 올 수 있는 이 정신은 아, 동학이 뭔가 완벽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동록계라고 해보았습니다. <laughs>
완성 교향곡이다 그렇게 해봤는데요. 슈베르트가 죽기 6년 전에 이걸 작곡을 했거든요. 근데 모든 작가들 뭐 100%는 아니지만 <clears throat> 거의 보면 그 자기 작품의 그 완성도를 높인다는 차원일까요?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여운을 두더라고요. 예, 결말을 그냥 확실하게 period를 찍는 게 아니고 독자들에게 그 상상력을 키우기 위한. 그래서 이번 동학도 보면은 비록 미완성 교향곡 같지만 그 나머지 여백을 대대 자자손손이 그 정신을 이어서 완성된 교향곡으로 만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
또 이번에 동학 교육을 받으면서 그 사람들은 그냥 딱 다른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, 양반들이 시키는 대로 그냥 엎드려서 죽은 척 하면서 살았으면 살았을 텐데 왜 생명을 버렸을까? 그 생각이 가장 원초적으로 미친 생각이었어요. 자기의 생명을 버리면서 미래를 생각하지 않았을까? 그 미래에 오는 생명, 그걸 생각하지 않았을까 해서 저는 그냥 동학이란 생명이다. 우리 지금 살고 있는 것 사람들이 모두 다 생명이죠.
제 이름은 강정자입니다. <laughs> 네. 저도 김제에서 한 20여 년 동안 살았는데요. 정말 너무너무도 부끄럽게도 단편적으로만 동학이라는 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도표장군 정도, 전북 정도 이쪽에서만 이렇게 활발히 일어났고 전국적으로 이렇게 일어났으리라고는 별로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이 동학이란 이 계기로 해가지고 책을 좀 읽었는데 읽을 때마다 정말 막 분노, 막 기쁨 이런 것들이 나도 모르게 내 자리에 막 자리하고 있더라고요. 동학이란 아직도 산으로 올라가야 하는 등산화 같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가다 보면은 힘들기도 하고 숨가쁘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.
이 지역에서 동학과 관련된 그 유적이나 이런 걸 보면서 이것도 그냥 그 많은 종교들의 한 갈래일 뿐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뭐 선생님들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거는 그 단순한 그 어떤 그 사이비 종교 같은 그런 게 아니라 그 삶을 이끌어가는 아주 기반이 되는 근원이 되는 힘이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리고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지역에서 이제 다니면서 그 동학의 유적지들을 보면서 전에는 그냥 초가집이 하나 있네 그냥 이 정도로 봤던 것들을 더 그 의미를 생각하고 좀 더 가슴 절절하게 <laughs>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갖게 되었습니다.
처음 이제 시작은 이제 작년에 진짜 아리랑으로 좀 거슬러 올라가서 이제 원평 집강소를 갔고 현장 탐방했고 거기에 이제 동록계는 알고 있었지만 이분은 왜 기부를 하면서까지 그러잖아요. 돈 많은 사람이 이렇게 기부하기 쉽지 않잖아요. 근데 기부를 하면서 왜 신분차별을 없애달라고 김덕명 장군한테 그렇게 말씀을 했을까? 그래서 저는 동학은 신분차별 폐지 혁명이다라고 적었는데, 근데 이제 이번에 교육 통해서 우리가 자료가 좀 부족하다 그런 얘기도 듣고, 우리 김제에서도 동학이 아주 활발하게 있었고 이런 동록계 같은 사람이 있었다. 그래서 감사함을 또 느꼈어요. 옛날에 그 백정이라는 그 신분이 얼마나 억울함을 당하고 그런 최하층민이었잖아요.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이런 차별은 없잖아요. 그래서 그 선배들이, 우리 조상들이 이뤄놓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그냥 물질적인 산이 아니잖아요. 정신적인 산이잖아요. 근데.